안녕하십니까, 샤인카입니다. 케이 파이브 한 대가 입고를 했는데요. 어, 저 퇴근한 다음에 밤에 저희 매장 앞에다가 대놓고 가셨는데 좀 출근해가지고 차량을 <laughs> 살펴봤는데 아, 손상이 너무 커요. 보이시죠? 뭐 범퍼 박살난 거는 뭐 둘째 치고 교환하면 되니까 문제는 아닌데요. 문제는 이쪽 뒤휀다입니다. 여기가 보니까 딱 트럭 적재함, 포터 적재함 그런 거에다 걸린 것 같은데, 여기가 지금 임팩트 있게 팍 찌그러지면서 안으로 말려 들어갔어요. 그리고 사이드 패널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데미지를 입어서 안으로 밀려 들어가 있고, 철판이 전체적으로 다 꺾이고 늘어나고 난리도 아닙니다. 이거는 판금이 안 돼요. 차라리 이런 위쪽이나 이런 쪽이 망가진 거는 얼마든지 판금이 가능한데, 요 범퍼랑 만나는 요 라인이 이런 식으로 딸려 들어간 거는 방법이 없습니다. 지금 주유구를 열어봤을 때 안쪽에도 보시면 이거 다 보이시죠? 이건 못 써요. 잘라서 교환을 해야 됩니다. 차주분이 원치 않으셔도 이거는 방법은 없어요. 그리고 브레이크 등도 깨졌는데 이런 식으로 엘이디가 들어간 타입들은 부품값도 비싸요. 십만 원 다 넘어갑니다. 십오만 원? 그 이상 가기도 하기 때문에 개인 자비로 하시기에는 좀 부담이 가요. 그리고 뒤엔다 같은 경우에는 차량 프레임이기 때문에 공사 규모도 좀 크고 해서 차주분 돈으로 하기는 힘듭니다. 보통 한 이백만 원 넘어간다고 보시면 돼요. 부속값만 하더라도 백만 원 정도 조금 더 넘어갈 수 있고, 저희도 시켜봐야 알겠지만 부속값만 하더라도 백만 원 넘어가기 때문에 이런 거는 개인 부담으로 하시기에는 좀 힘들어요. 그래서 제가 차 살펴보고 나서 요거는 판금이 안 되기 때문에 교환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, 자차보험 접수하시라고 그래가지고 자차보험으로 수리를 할 겁니다. 뒷범퍼하고 깨진 브레이크 등은 교환을 할 거고요. 뒤핸다도 잘라서 교환을 해야 됩니다. 지금 이게 얼마나 먹었는지 잘 가늠이 안 되실 것 같기도 한데, 보통 보시면은 <laughs> 대충 감이 오시긴 오실 건데, 반대쪽 부분을 보시면 <coughs> 여기 부분이 확 들어가 버린 거예요. 이렇게 충격이 가면서 여기가 이제 확 눌려버린 거죠. 그래서 이렇게 파손이 된 거고요. 어, 아침 출근해서 보니까 <laughs> 어, 저도 놀랬어요. 너무 파손이 커서.
요거는 자차보험으로 처리를 할 거고요. 어, 디테일한 수리 과정하고 출고 직전의 모습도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, 케이 파이브 수리 다 끝났습니다. 작업 사진 보셔서 아시겠지만 공사가 크죠. 어, 뒤휀다 같은 경우에는 차량 프레임이기 때문에 어, 다른 문짝이나 이런 교환 작업하고는 달리 조금 작업이 <laughs> 공사가 좀 큽니다. 하, 다 이제 잘라내고 딸려 들어갔던 부위 잡아 당겨 가지고 각 잡아준 다음에 신품 뒤엔다 갖다 용접을 해주고, 용접 부위나 이런 데 실링 처리 해준 다음에 방청 작업 해주고 도색까지 다 끝난 상태이고요. 보시다시피 결과물은 잘 나왔어요. 범퍼도 신품으로 교환을 했고, 아, 깔끔하죠. 요렇게 물건은 잘 나왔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알려드릴 게 있는데요. 어, 앞유리는 상관이 없어요. 근데 뒷유리를 이제 깨져서 교환을 하시던 아니면 이, 이, 이번 차량처럼 필요에 의해서 탈부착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테이프를 붙여 놓거든요. 요거는 한 이, 삼 일 정도 있다가 떼시면 되시는 거고, 주의사항이 뭐냐면 창문을 내린 상태에서 주행을 하시면은 안 됩니다. 앞유리는 상관이 없는데 뒷유리 같은 경우에는 창문을 열어놓게 되면 열어놓은 창문으로 바람이 들어가서 뒷유리가 펄럭하면서 다시 떨어질 수가 있어요. 어, 실리콘이 굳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어, 서 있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주행 중일 때는 모든 창문을 다 닫고 이, 삼 일 정도는 주행을 해주셔야 뭐 비가 샌다든지 이런 거는 없는 거고요. 그것만 지키시면은 큰 저기는 없어요. 그러니까 어 이제 그렇게 말씀을 잘 안 해주시는 분들도 있는가 봐요. 그래서 뒷유리를 교환을 하시게 되, 교환이나 탈부착을 하시게 되면 한 이, 삼 일 정도는 문 내려서 운행을 하시는 거는 자제를 하셔야 됩니다. 뭐 이, 삼 일만 지나면 그 다음부터는 뭐 문 열고 달리셔도 상관이 없는데 그 전에만 꼭 지키셔갖고 타시면 큰 지장 없이 잘 타실 수 있어요. 자, 작업이 컸던 케이 파이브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를 하겠고요. 제가 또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 있으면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